그래, 그런다니까. 내가 봤을 때 너가 인기 없는 얼굴 아니야, 솔직히 얘기해서. 제가 얼굴이 못생겨갖고 이상한 애들만 꼬이는 걸까요? 아니에요. 이상한 애들은 좀 반반하게 생기면 원래 꼬이고, 그걸 떠나갖고 그 다음에 이제
21살이고요. 연애를 꽤 오래 못하고 있는데 저한테 좋다고 하는 애들이 없던 건 아니었는데 약간 그 친구들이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저기 네 남친 지나간다 이런 애들이었거든요. 거절을 다 했는데 연애를 너무 오래 못하고 있으니까 이게 내가 얼굴에 비해서 너무 많은 걸 바라고 있는 건가 생각이 들어가지고 외적인 게 방송하는 분 중에 이라고 있는데 그 정도 얼굴만 됐으면 너무 소원이 없겠는데.
뭘 바라시는데 남자한테? 고민은 이거야? 제가 제 얼굴에 비해 많은 걸 바라는 걸까요?
네. <laughs> 네, 하고 왔어요.
인증했어요? 올려주세요. 자, 얼굴 보여드릴게요. 귀엽게 생겼네. 그러니까 넌 이거잖아. 나 그래도 나름 카와이한 편인데 왜 찐따들밖에 안 꼬이지? <laughs> 내가 좋아하는 스트리머 이 사람처럼 생긴 사람 안 꼬이남? 이거 아니에요?
네, 돌려 말하는 거 없이 말하면 그게 맞아요.
자, 말씀드릴게요. 그 말씀하신 것처럼 카와이긴 해요. 카와이긴 한데 매차 카와이까지는 잘 모르겠어요. 사실 어느 정도 보정 들어가고 이런 거 감안하고 얘기하는 겁니다. 근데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썸이라는 걸 타본 적 있으신가요?
네, 있었는데 대부분 잘 안 됐어요.
왜요?
되게 어느 순간부터 그냥 갑자기 연락이 뚝 끊기더니 나중에 보니까 다른 애랑 갑자기 사귀고 있는 이런 경우가 조금 많았어요.
그런 경우가 몇 번?
3번 있었던 것 같아요. 올해만 2번.
그러면 니 남친 지나간다 니 남친들한테 고백받은 횟수는 몇 번인데요, 올해만?
올해 3번인가 4번인가 그래요.
자, 일단은 못생겼으면은 니 남친 지나가는 니 남친들 고백을 잘 안 합니다. 1년에 고백을 4번이나 받았다 하면 일단 많이 받은 거라 생각을 해요, 저는. 그거는 일단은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. 왜냐? 어차피 사귀어줄 거 아니잖아. 그리고 썸이 올해 몇 번이었다고요?
올해 2번이에요, 2번.
연애는 안 한 지 얼마나 됐어요?
10개월 조금 넘었어요.
그러면 올해 연애도 하신 거네요, 한 번? 저는 사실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. 나 매차 카와이니까 가만히 있어도 돼. 이상형인 남자들 와줘야 돼 라는 스탠스면 사실 그 정도는 아니긴 해요. 사실 그거는 카리나급 아니면 힘들긴 해. 가만히 있어도 꼬이는 거 아까 얘기했던 니 남친들밖에 없어. 왜냐면은 적당히 어느 정도 수요가 있는 남자, 특히 너도 어느 정도 눈이 있을 거 아니야. 성격도 모나지 않아야 되고 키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어느 정도 얼굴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, 어느 정도는. 근데 그 정도의 어느 정도 수요가 있는 남자들은 오히려 귀해요.
네.
<laughs> 그래서 가만히 있는다고 생기진 않아. 어느 정도 마음에 드는 남자 있으면은 친해지려고도 좀 해봐야 되고 그런 건데, 사실 막 제가 지금 연애를 못해서 너무 안달이에요 라고 하기에는 올해 썸 2번이면은 글쎄요, 막 그렇게 많이 파이팅 하신 건 아닌 것 같거든요. 예.
이게 올해 초반에 와다다였다가 그 이후로 쭉 없었어요.
그럼 그 올해 초반 이후에 좋아하는 남자가 있었어요?
이제 네. 한 명 있었어요.
어떻게 됐어요? 접근했어요?
나름대로 스몰 토크하고 생일 선물 챙겨주고 조금 천천히 친해지는 편이어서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제 친구가 환승을 한 거예요, 그 친구로. 그거 때문에 이제 그 이후로는 없어요.
그니까 내 얘기는 이거지. 내가 얼굴이 문제인가요? 연애 왜 이렇게 힘들죠? 라고 하기에는 시도해본 게 많이 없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? 결국에 지금 너가 불만인 거는 내가 가만히 있는데 꼬인 애들이 이상한 애들이고, 나는 뭐 내가 좋아하는 한 명은 접근했는데 잘 안 됐고, 썸도 한 2번 정도 깨졌고, 썸이 성공률이 막 80% 90% 막 이렇게 된 거는 어렵죠 사실. 그리고 요즘은 또 요즘 애들이 막 썸 타다 보면 서로서로 쟤네들이 진짜 많잖아. 아까 너가 얘기했다시피 나랑 썸 잘 타다가 더 괜찮아 보이는 한테 간 애들도 많고. 제 얘기는 이겁니다. 이게 뭔가 아무 시도도 안 하고 괜찮은 남자가 오기를 바라기에는 그거는 조금 어려운 얘기가 아닐까. 카리나도 그건 어렵다. 아, 카리나는 되겠다. <laughs> 그만해!
이게 제가 보기에 괜찮은 남자는 분명히 남들 눈에도 괜찮잖아요. 근데 제가 문제가 낯을 좀 가리는 편이라 친해지는 것만 해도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는 편이고 거기서도 되게 오래 봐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그 동안에 낚여가고 약간 이런 경우가 이제 학생 때부터 좀 많았었거든요.
그러면 선생님 그거는 외모 문제가 아니죠. 그러면 외모는 항상 얘기하잖아. 서류 전형이에요. 서류 보고서는 서류에 어? 얘 명문대 나왔네? 어 오케이 일단 마음에 들어. 근데 막상 면접 왔는데 애가 말하는 게 제 이름은 이러면은 답답해서 안 뽑잖아요. 그런 거죠. 외모는 딱 그냥 서류 정도예요. 그 이후에 사람들은 다른 걸 본다고. 썸 타면서 나랑 대화가 잘 통하는지, 나랑 얼마나 빨리 친해지는지, 얘랑 같이 있으면 내가 즐거운지, 설레는 감정이 드는지. 그럼 이건 얼굴 문제가 아니지. 서류 전형의 문제가 아니지. 이거는 면접의 문제지. 면접을 죽쓰신 거지.
어, 시간을 조금 더 줄여봐야 될까요?
<laughs> 천천히 누군가 알아보는 거는 상당히 좋은 행동이라고 생각해요 저는. 문제는 뭐냐면은 서로 알아보는 과정 속에서도 먹이를 서로 줘야 돼. 썸이란 난 그렇게 생각해. 서로 서로 먹이를 조금씩 줘갖고서는 마음 있는 듯 없는 듯 약간 이 설레는 과정이 좀 있어야 되는데, 내가 느끼기엔 선생님이 좀 그런 게 느리지 않았나. 어느 정도 표현해놓고서는 아닌데? 마음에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데? 서로 서로 간제비하면서 간을 좀 봐야 되는데 요게 좀 없었다.
그러니까 제가 친구 그다음에 알아가는 사이 약간 이런 식으로 넘어갔으면은 친구 플러스 알아가는 사이 느낌으로 가야 된다는 말씀이실까요?
아 그쵸. 왜냐면은 친구 그 다음에 알아가는 사이 이러면 친구로밖에 안 남아. 선생님도 그렇잖아요. 아 얘랑은 친구해야겠다. 얘랑은 그래도 어느 정도 가능성이 좀 있네. 머릿속으로 어느 정도 계산 때리지 않아요?
계산 때리죠 당연히.
그쵸. 왜냐면은 그렇게 계산을 때려야 내가 친구로 정해둔 애한테 편하게 행동하고 남자친구가 되게 여지가 있는 애한테 조심스럽게 행동하잖아. 그 남자도 비슷해. 나는 일단 친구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알아가갖고서는 그 다음에 썸이 될 거고, 썸도 천천히 타고 천천히 알아보다 그 다음에 연애할 거야. 물론 사귀기 전에 열심히 알아가는 건 좋지만은 그래도 내가 너한테 이성이다 이 생각은 좀 갖게 해줘야지. 그리고 썸 타는 과정에서의 설렘도 있어야지. 전 그렇게 생각해요. 연애 모든 과정 중에 가장 흥분되고 가장 재밌는 거는 썸이에요. 근데 그 썸이란 과정에 재미를 못 주면 누가 당신이랑 썸을 타?
저 진짜 예전에 이런 것도 있었거든요. 마음에 드는 애가 있어서 걔한테 막 특별히 다른 친구들보다 조금 더 친한 척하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잘 안 됐어요. 썸도 못 가고 걔가 이제 어느 순간부터 처음에는 저랑 좀 비슷한 듯 싶었는데 나중에 되니까 저를 완전 친구로 돼서 근데 나중에 이제 20살 되고서 애들이랑 다 같이 술을 마시면서 얘기를 했는데 나 그때 너 좋아했었다? 가 나온 거예요.
그래 그런다니까. 내가 봤을 때 너가 인기 없는 얼굴 아니야 솔직히 얘기해서. 제가 얼굴이 못생겨갖고 이상한 애들만 꼬이는 걸까요? 아니에요. 이상한 애들은 좀 반반하게 생기면 원래 꼬이고, 그걸 떠나갖고 그 다음에 이제 서류 말고 면접의 문제입니다.
아 감사합니다 진짜로.
알겠습니다.